최근 토트넘에게 2대0으로 승리한 첼시.
끝. 끝났나요? 이겼어.
이날 쿠쿠렐라는 MOM급 활약을 펼치며 측면과 중앙을 씹어먹었고 안크는 그런 쿠쿠렐라에게 매료되고 마는데.
<clears throat> 이 얘기를 하기 전에 미리 깔아둡니다. 쿠쿠렐라 뭐 이런 얘기 한다고 포체티노 유임을 지지하는 건 아닙니다. 다음 감독이 이랬으면 좋겠다는 얘기지. 쿠쿠렐라 이점을 얘기하고 중원 구성을 얘기하고 센터백을 얘기한다고 해서 저놈은 그러면 어제 경기를 보고 나서 포체티노가 연임하길 바라는구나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형 꼭 이 지경까지 이르러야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나가 씨. 근데 어제 쿠쿠렐라가 하듯이 하면은 클롭이 중후반기부터 했던 아놀드 인버티드로 집어넣은 다음에 거의 two middle로 세운 거 있잖아요. 엔도랑 이렇게 two middle로. 그것도 한번 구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는 무기가 그거밖에 없으면 큰일이죠. 무기가 다양하긴 해야죠. 그래서 저는 포체티노가 반대기도 해요. 다양한 그림을 보여줘야 되는데 포체티노는 정말 되는 것만 하려 그래서. 자, 이렇게 보면 이제까지 엔조라는 자원이 들어가면 파머가 이쪽으로 들어오고 갤러거가 측면으로 나가는 것까지는 거의 비슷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둘이 누가 내려가서 혹은 왼쪽이 됐든 오른쪽이 됐든 측면 수비를 하느냐 이거였는데 주로 카이세도가 했죠. 아무래도 수비력이 있으니까. 근데 얘를 완벽한 수비형 미드필더로 두자니 여기까지 복귀하는 혹은 여기까지 복귀할 이유가 너무 없어지는 거예요. 왜? 엔조가 고립이 되니까. 게다가 엔조 자체 수비력이 없어서 카이세도가 여길 내려가면 중원이 너무 비어요, 수비적으로. 그래서 만약에 공격이 이렇게 밀고 들어왔을 때 엔조와 상대 중원이 맞닥뜨리면 여기까지 오는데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아예 문제가 없을 정도예요. 쿠쿠렐라로 바꾼다면 얘기를 갤러거가 측면으로 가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카이세도가 이쪽으로 가고 쿠쿠렐라가 인버티드로 들어온 다음에 무드릭이 내려가는 형태거든요. 워낙에 빠르니까요. 이런 장면도 있습니다. 무드릭이 이렇게 올라가는데 쿠쿠렐라가 공 잡더니 그냥 공을 경합을 붙입니다. 툭 밀어줘요. 그럼 둘이 같이 뛸 거 아닙니까? 근데 무드릭이 더 빠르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속도를 잘 이용한 거죠, 포체티노가. 그러니까 요렇게 되면은 쿠쿠렐라는 기본적으로 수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더 뒤로 쳐져 있고 카이세도가 좀 더 앞으로 나갈 수 있으면서 요렇게 갤러거랑 같이 호흡을 맞출 수 있으니까 오히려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 그리고 다음 시즌 갤러거가 만약에 판매가 된다면 여자리는 이제 엔조가 되겠죠. 아르헨티나 엔조 쓰듯이 쓰면 될 것 같거든요. 그냥 박스를 타격하는 엔조식으로. 지난 경기, 그러니까 아스톤 빌라전, 토트넘전에는 이게 좀 적극적으로 먹혔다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3백을 쓴다. 쿠쿠렐라가 스토퍼로 나와도 괜찮겠다. 뤼디거 역할 있잖아요. 뤼디거 역할. 이렇게 올라가고 복귀하고. 오히려 차라리 이게 왼쪽을 커버치기엔 더 좋죠. 7L이 있으니까. 물론 부상당하면 어쩔 수 없지만 7L이 있으니까 이렇게 7L이 아예 그냥 여기 박스까지 올라가고 윙 7L처럼 이제 쿠쿠렐라가 이렇게 해서 코릴이 이렇게 뻗어나가는 요런 그림이 돼도 되죠.
이게 포체티노가 아예 전술을 바꾼 것인지 아니면 쥐어짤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었거든요. 어제 라인업을 보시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짤 수 있는 전술이 아예 없다 보니까 이게 나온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쿠쿠렐라 등장 이후로 이게 좀 이점이 됐다. 무드릭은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어제 경기에서도 얘기했지만 올라가는 속도는 이거예요. 그런데 자신의 속도보다도 생각이 느려. 가끔가다 패스도 너무 좋고 속도가 기본적으로 빠르니까 수비가 여기서 쫓아오는 느낌이거든요, 거의. 근데 여기까지 들어갔을 때 마두에케처럼 더 들어가서 cutback을 칠 것인지 아니면 내가 그냥 때릴 것인지 반대를 전환해 줄 것인지 이게 너무 늦어요. 그러니까 가끔가다 관중석으로 그냥 꽂힙니다, 슛이. 아직까지 경험이 너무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고, 갤러거의 측면 지원은 솔직히 말하면 토트넘이 어제 너무 뭐랄까 판더벤하고 로메로만 두고 라인을 너무 놀리다 보니까 갤러거가 압박해야 되는 선수가 몇 명 없었거든요. 저는 윙으로 가는 갤러거는 정말 별로라고 생각을 하는데 생각보다 토트넘은 뒤에 수비를 많이 안 두고 그래서 우리 공격 기회가 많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다음 시즌 되면은 지금 아모림이나 한지플릭은 또 모르겠네요. 이 쿠쿠렐라를 이용하는 방법을 잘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특히 3백 쓰는 감독들은. 만약에 3백을 쓴다면 마두에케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한 게 얘가 득점력이나 이런 거는 좀 아쉽죠. 잭슨이 11골에 파머가 20골인 상황에서 아쉬운데 수비 가담 능력, 여기서 쿠쿠렐라가 혼자 진짜 못 빠지게 고생하는 이유가 무드릭의 수비 능력이 없어서거든요. 근데 마두에케는 길크리스트와 호흡을 맞추면서 손흥민 선수를 잘 컨트롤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3백을 쓴다 그러면 마두에케가 좀 더 도움이 되겠다. 마두에케는 어차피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드리블이나 일로 접어서 슈팅을 하잖아요. 그러면 윙백들이 올라오는 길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거고. 그래서 4백을 쓴다면 쿠쿠렐라가 이렇게 들어오고 이 윙어 기본적으로 좀 발이 빠르겠죠. 윙어는 발 빠른 윙어가 요쯤 쓰고 엔조가 여기 왼쪽 하프 스페이스를 가서 이 친구가 올라갈 길을 만들어준 상황에서 쿠쿠렐라가 그대로 지원으로 나가는, 이제 카이세도랑 쿠쿠렐라가 뒤를 받치고 결국 이렇게 3위 전술로 이렇게 뻗어 있는 거죠. 쿠쿠렐라가 버텨주는 거는, 그러니까 몸싸움 걸어주는 거나 이런 거 나쁘지 않거든요. 당연히 카이세도도 나쁘지 않고요. 이 그림이 엔조와 카이세도가 이렇게 쓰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쓰면 사실상 카이세도가 거의 모든 부분을 막아야 됩니다. 중원에. 엔조의 수비 능력은 저는 부족하다고 봐요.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뭐. 엔조가 이쁜 거 안 이쁜 걸 떠나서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지 뭐. 그냥 쿠쿠렐라 카이세도를 세워봤더니 이게 정말 괜찮은 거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갤러거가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죠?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엔 그렇잖아요. 갤러거가 올라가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이 친구 정말 잘해줘야 돼요. 어제 무드릭 생각보다 패스나 뭐 슛 감각이나 이런 거 괜찮은 부분도 있었는데 왜 유독 얘가 뭐라는 소리를 듣느냐. 아, 무드릭 괜히 샀어. 이 얘기를 왜 듣냐면 어제 좀 많이 중요했어요. 쿠쿠렐라와 갤러거, 무드릭을 극대화하면 더 크게 이길 수 있었거든요. 왜냐면 유독 토트넘이 또 왼쪽으로만 공격을 해왔습니다. 우리 왼쪽으로. 그럼 볼을 어디서 빼들 거예요? 왼쪽에서 뺏길 거 아닙니까? 그럼 무드릭하고 갤러거하고 쿠쿠렐라 한만 잘 맞았다면 거기를 좀 집요하게 물어뜯을 수 있었단 말이죠. 근데 생각보다 무드릭의 판단이 좀 아쉬웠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눈에 띈 거죠. 파머의 역할을 나름 해줬어야 됐어요. 왜냐면 쿠쿠렐라가 공 물고 쭉 올라가는 능력은 없으니까. 요게 조금 아쉽다.
그리고 생각보다 이 친구 연계로 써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여기에 원래는 그러니까 이런 역할이 없었다면 그냥 잭슨은 왼쪽에 가담이거든요. 잭슨이 중앙에서 이쪽에, 그러니까 오른쪽에서 풀 때는 오른쪽에서 잘 받아줬고 왼쪽에서 풀 때는 또 왼쪽에서 잘 받아줘서 전형적인 스트라이커로 키우기 좀 아깝다, 잭슨은. 이런 식으로 그냥 주고받는 역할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스톡홀름 증후군인가? 요즘 언론에 집중 공격받는 포치가 좀 불쌍하게도 생각합니다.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솔직히 오늘 경기 한정으로서는 저는 인정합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전술 들고 나올 줄 몰랐어요. 쿠쿠렐라가 있다고 한들 카이세도와 쿠쿠렐라를 같이 세우고 갤러거 측면으로 보내고 무드릭 시프트 쓸 거라고는 전 생각 못했어요. 빌라전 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그거를 생각보다 간격을 크게 벌리지 않고 해낼 거라고는 생각 전혀 못했어요. 이제까지 보여준 적이 없으니까. 자, 이제는 억까가 없어질 거라. 형, 왜 포체티노가 이기는 날도 전술 설명 안 하시나요? 라고 그랬는데 매력적인 건 이게 그러니까 이 경기는 정말 많이 돌려봤어요. 비단 토트넘을 이겼다고 많이 돌려본 게 아니라 재밌게 쓰더라고요, 쿠쿠렐라를. 아, 이게 시즌을 한 팀은 시즌 다 보면 이런 게 좋습니다. 그때그때 설명이 <laughs> 가능하다는 거 다 봤거든. 그래서 다음 감독은 어차피 안타깝지만 갤러거 없잖아요. 엔조와 카이세도를 어떻게 조합할 것인가. 그리고 인터뷰할 때 엔조 카이세도 못 쓰겠다 그러면은 나가리 될 겁니다. 그 감독. 이걸 어떻게든 쓰게끔 만들 거예요. 그럼 이걸 어떻게 쓸 것인가. 저는 그 해답이 엔조랑 파머가 같은 라인 선상에 있고 쿠쿠렐라가 들어오고 무드릭이 내려와서 엔조 뭐 빌드업 워낙에 좋으니까 요 삼각편대가 그려지는 모습을 원하는데 요거를 맞아 은쿤쿠가 좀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러니까 얘는 기대를 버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